머리를 내 겨드랑이 사이에 집어넣을 거야, 이렇게. 집어넣고 손목을 바깥쪽으로 꺾이시면 걸기 힘들어요. 당길 거예요. 그래서 손을 넣으면서 해도 되고요, 이렇게. 그죠? 이 사람, 이, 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 머리를 내 겨드랑이에 집어넣고 반대 손을 이렇게 넣어도 돼요. 그죠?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걸 수 있어. 방법이 스타일, 방법이 되게 많으니까 지금은 좀 쉽게 넣, 넣고 할게요. 그죠? 그래서 넣고 그 다음에 뒤로 살짝 누우면서, 그죠? 어, 이 사람이 뒤집혀도 상관없어요. 뒤집히면 내가 top으로 올라가면 돼, 이제. 그죠? 그래서 크게 어렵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제 이제 기본 초크 중 하나. 그 일부러 내가 뒤집을 수 있어. butterfly 집어넣어서 뒤집을 수도 있고. 그죠? 다시. 그래서 잡고 있다가, 그죠? 방어하고 내가 먼저 잡아요. 잡고 나면 손을 살짝 짚고 다리를 안으로 접으면 내가 빠르게 일어나는 게 중요하거든. 그죠? 그래서 목을 이제 감는 거죠. 루프가 뭐야? 저거지? 고리. <laughs> 고리. 그죠? 잡고, 그죠? 집어넣고 바로 가면 되고, 그대로 손을 집어넣고, 그죠? 뒤로 살짝 들어가. 다리 쭉 넣고 뒤집어도 되고요. 가드로 가셔도 되고요. 뒤집어넣고 다리 올라가서 뭐. 그래서 조금만 연습할 때는 조금만 살살 하시면 그러면 이제 할 수 있어요. 잡고 먼저 서 있는 상대방한테도 똑같이, 그죠? 잡고 손목을 당기시고 내 손목 뼈가 상대방 경동맥에 들어가게 만드시면 돼요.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.